네. 사우나 갔다가 저녁 먹고 뭐 동영상 찍은 거 업로드 시키고 뭐 그러다 보니까 벌써 여, 여섯 시네요. 그 집사람은 또 어디 간다고 벌써 나갔어요. 한시도 안, 집에 있는 걸 못 봐요. 몸이 안 좋은 것 같은데 또 나가니 뭐 어딜 가는지 매일 나가요, 매일 저녁마다. 그래서 나는 저기 머리, 머리를 못 잘라갖고 오늘 머리, 머리 좀 목욕하는 데에서 머리 좀 자르려고 했는데, 아유, 뭐 이것저것 사 먹다 보니까 돈이 모자라서 현찰, 현찰 박치기 해야 되는데 거기 카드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돈이 모자라가지고 저기 내가 여기 단골로 가는데 거기 갔더니 오늘 지금 막 머리 자르러 갔더니 오늘 정기 수요일날 정기 휴일이에요. 응. 그리고 그 코로나 그 여행지 어디 갔다 온 데 없나 이런 거 종이로 쓰는 거 문서, 문서 좀 출력 받아가지고 전화, 전화 그 판매점 거기서 이제 프린트 좀 부탁 좀 하려고 했더니 손님이 많아가지고 그냥 나왔어요. 초장 내일 해야 될 거 없고 그래서 지금 그나마 이제 한 가지, 한 가닥 심할 갖고 오늘 침 치료 좀 받으려고 한의원 좀 가고 있어요. 침 치료 좀 받고 여섯 시 십이 분인데 일곱 시까지만 가면 침 치료는 받더라고요. 뭐 저기 배 뜸, 시간 없으면 배 뜸은 못 뜨고 배 왕쑥뜸, 왕쑥뜸은 이제 시간이 한 삼십 분 소요되니까 그걸 좀 짧게 하고선 이렇게 하면 되는데, 그 사람들도 퇴근해야 되니까는 그렇게 안 하더라고요. 퇴근하려고. 야간 진료 받으러 가야지, 야간 진료. 일곱 시까지 가면 될 것 같아요, 야간. 아니면은 야간 일곱 시, 일곱 시? 일곱 시 정도에 가도 좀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여섯 시 십이 분이니까 거의 다 왔어요. 예. 그래서 저저 길 건너가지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서 영상을 잡아야죠. 아유, 대회가 이제 내일 모레 불피 토요일 날 대회인데 토요일 날 가, 토요일 날 당일로 내려가기로 했어. 지금 계획을 잡았어요. 코로나 문제도 있고 그래서 화물차 대절해가지고 바로 내려가려고요. 경기장으로. 몸을 빨빨 치료받을 걸 빨빨 치료받아야 돼. 영상을 여기서 접겠습니다.